Hostile dropping into the area.
가봅시다.
Watch the skies.
자, 결론! 하피비는 앞으로 대성할 것이다. 끝! 게임합시다. 얘는 될 놈이에요. 제가 보증합니다. 파울 오야.
Royale. The gas is closing on your position. Suggest you start running.
엄마가 보증 한 번 서지 말랬는데. 디피랑 아이온 리볼빙이네요. 디피? 내려갈 때 이거 쏘, 이거 맞는 거 조심해야겠다. 근데 의외로 잘 안 쏘네? 뭔가 약탈처럼 엄청 쏠 것 같았는데.
Targets are up. Take them out.
어. 솔직히 이 총 하나만 있어도 되긴 하는데.
Keep your senses sharp. An enemy team is tracking your location.
어우, 주점 당하는 너.
니 그걸 먹은 애들이 어, 누굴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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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집?
어. 하면 이거 무인 돌릴까 그냥? 어, 무인 돌리는 게 맞았다.
아, 걸어, 걸어.
오케이, 무인 돌린다. 어, 오십 미터인데?
플레이가! 그 내가 처음에 털었던데 거기서 온다.
Starting flank.
뭐 다운?
끝날까? 무인 돌리고!
Friendly recon inbound.
어허. 무인 하나 더 쌓고? Let's go 이래.
Let's get it!
Have a target location.
Have a target location.
아니, 처음에 나 무장 뜬다고 그래가지고.
뭐야 저거? 나도 처음에 그, 그, 니, 니랑 똑같은 생각했어.
야, 아니, 아니 풀파츠 무장 그걸 어, 뽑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
Returning for resupply.
뭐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우와, 뒤에 있었구나.
You're losing ground. Move it.
나 앞에 있는 줄 알았네. 앞에야?
빠! 야야.
나 그냥
Allied U A V overhead. Hunt them down.
프리파이어 했거든. 살짝 빠지고 하나 눕혔으니까 기절 던지고.
나도 카파웃.
Stun in play.
나, 아! 장바 주머니, 장바 주머니, 장바 주머니 여기 있어.
빨라!
장바, 장바 주머니.
Armor marked.
으! 무인 다시 돌려!
Tagging buy station.
여러분들 처음에는 이럴 수밖에 없어요. 그냥 무인만 돌려!
아, 사장님 떡국 안 드세요?
나는 사실 좀 가슴 아픈 일이긴 하지만 <laughs> 혼자 살아서 <laughs> 어, 혼자 살아서 그런 개념이 좀 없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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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키키.
어, 좀 혼자 살아가지고
Requesting recon overflight.
지금 내려가기도 진짜 애매해.
U A V beginning flyover.
Tagging a bounty contract.
어, 지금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또 내려가기도 힘들고.
나는 만두국이랑 시켜 먹어. 어.
어, 떡만두 꼭 시켜 먹겠어. 아유, 안 들어갔냐 이거.
Bounty target identified. Have a little fun, yeah?
저거 헬기 타고 도망갈 것 같은데.
U A V is out of fuel. Returning for resupply.
나 옥상에 있는 거 맞는 것 같고. 이 층인 듯? 이 층인 듯? 어, 이 층 뭐 상자 깐디?
제가 갔어요. 이치 갓!
어디 죽이고 껴? 아, 이 층 컷!
이치 갓!
뭐야, 저기 저기 또 사람 있네. 어휴!
행상 죽여!
너 무인 있니?
뿅!
Allied U A V overhead.
하나네?
Hunt them down.
아, 차 타고 도망가겠다. 북미 특. 진짜 북미 특. 안 되면 도망감. 얘들 진짜 노잼임.
우린 헬기야.
진짜 너무 노잼. 아, 헬기!
우린 헬기.
Setting waypoint.
가다, 가다가 개 또 들어와질 것 같은데. 일단 해봐.
Hold on.
아시 내려주십시오.
I'm checking us up.
내가 사수 자리로 가서?
Shotgun.
안 보여! 우와라라라! 빨리 빨리 왜 안 나가자. 와라라라라라라라라! 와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총알 왜 이래 이거. 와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내린다! 안녕!
Yeah, what I got.
너는 결국 죽게 돼 있어!
<laughs> 와, 진짜 악마들도 이런 악마들도 없을 거다 진짜.
Tagging buy station.
너 어쩌겠어, 인생이 이런 건데.
이 층이네.
아, bounty target. 아하. 이제 무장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
Bounty target has been marked. End them.
으따 머리도 찍혔네.
Setting waypoint.
야, 여기 하비비 동생 죽이러 가야지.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highlighted.
조졌다. 이 층에 나왔다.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어우, 조질뻔.
이 층이다, 이 층.
우후. 어우, 유아브이.
뚱,
Friendly recon inbound.
뚱, 뚱, 뚱,
U A V beginning flyover.
내가 무장 두 개 뿌릴게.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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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Loadout drop headed your way.
자, 나머지도.
아, 나머지도.
U A V is out of fuel.
됐어.
Returning for resupply.
이 에스엠지는, 어? 저거 뭐냐. 파파자, 파파자 지향타격 이거 너프 먹기 전까지 개 쏘야 돼, 이거.
Gas is moving.
Friendly recon inbound.
U A V beginning flyover.
가시고요.
All friendlies are in the safe zone.
헛둘 헛둘 헛둘. <clears throat> 아, 이 간만에 하디를 뽑았는데 하디르 성능 한번 봅시다. 간만에.
U A V is out of fuel. Returning for resupply.
오! 깜짝이야. <clears throat>
간만에 한번 보자고. 하디르 성능. 에... 이제 하디를 충분히 쓸만하거든. 왜냐면은 어, 카구팔이랑 스위스가 이제 피격 저항도 엄청 높아졌고 예전처럼 절대 그렇게 못 쏘고요. 그리고 이제 스위스 같은 경우는 데미지 너프도 한번 있었고. 어이구, 가버렸어.
현상금은 어디 있었죠?
천상금이 왼쪽쯤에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Setting waypoint.
어, 우리가 센터였는데?
Let it go.
어, 충분히 하디르가 그쵸. 여러분도 하디르의 그라우 보니까 또 옛날 떠오르시죠? 또 옛 기억이 솔솔솔 나시죠? 이봐요, 제가 말했죠. 베르다스크 그렇게 싫어해도 신맵 나오면 베르다스크 그립다니까. 내가 그때 베르다스크 때도 그랬잖아. 내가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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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이여.
이게 그렇게 된다니까 진짜로. 그렇게 베르다스크 싫다 싫다 그래도 기억날 수밖에 없어. 음, 뭐 어디서 이렇게 싸우는 거야 이게?
어여! 여기, 여기 가면 있을 듯?
I've marked our destination.
밑에도 싸우는 것 같고 밑에는 엄청 멀고. 야, 근데 여기가 진짜 능선이 너무 심하긴 해. 와,
여다, 여다, 여다. 여기 주황핑이요.
Setting rally point.
언덕, 언덕 너머네.
너무 아니야? 열심히 뛰어볼까? 여기까지?
Setting waypoint.
저는 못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르르르라우.
근데 나 무인 왜 있지?
Allied U A V overhead.
너가 아까 샀잖아.
Hunt them down.
Head for target location.
어, 여기서 누가 무장을 먹었구만.
Setting rally point.
어, 붙는다.
한 팀은 팀 전멸. 얘가 한 팀 닦은 것 같은데 여기 위에는 뭐야?
어, 한대 닦았네. 어, 좀 치나 보네.
너 뭐니? 위에, 위에, 위에 있는 거니? 아, 여기 있구나. 아, 거기 있었구나. 아, 놀래라. 아우, 그르르르르르.
라우. 라우.
어!
아.
여기서 하자, 여기서.
Have a target location.
Gas is closing in.
하이, 나 이 자식 이거 또 왔네, 또 왔어.
Relocating the safe zone.
이거 각설이도 아니고 이거.
와라, 애송이!
덤벼라.
야? 야?
뭐야? 저로 왜 간겨? 여기 왜 있는겨?
뭐야?
뭐야, 뭐야?
죽었나?
하필 에스엠지 탄 여기. 나 필요 없어.
Who needs small cap?
가자!
어? 근데 어차피 이거 까야 돼.
There's some ammo. Supplies tagged.
가자!
가자. 무인 정찰기도 있다.
나도 있다!
Have a target location.
그럼 내가 먼저 돌린다.
Losing ground.
유후!
Friendly recon inboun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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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달 뿌려주자고.
어, 어, 잘, 잘 떨어지는 줄 알았네. 어이.
Setting rally point. Cancel that request.
너 뭐야?
Setting waypoint.
우리 보고 있는데?
탈 거야, 안 탈 거야?
두 명이네?
갑바 하나 꼈고.
누웠네?
오른쪽에 엄폐가 있나? 차 부순다, 차 부순다, 차 부순다, 차 부순다, 차 부순다, 내가 차 부순다. 이도사 뭐래카?
누웠네? 어, 터져, 터진다, 친구야!
다 죽는다, 다 죽는다.
아, <laughs> 그 터진다, 친구야!
거기서 뭐해? 바보야?
어, 현상금, 현상금?
어, 거물, 거물.
Tagging a bounty contract.
어이, 하대로도 이제 쓸만하네.
Bounty target has been marked.
와우.
End them.
Have a target location.
어이씨야.
무인도 있는데 잡으러 갈까?
아유, 가볼까? 근데 저기 어디 있는 거야? 이...
Have a target location.
Allied U A V overhead. Hunt them down.
어이구, 세 명이네.
Have a target location.
상자 쓰자, 상자 쓰자!
다 돌리고 와라. 나 앞에 있을게.
Allied U A V overhead. The bounty target is down.
Setting waypoint.
Marvelous.
아! 우리 궤도 정착이!
<laughs> 계속 돌려!
Setting waypoint.
우리 궤도 정착이 죽었다!
어!
누워서 뭐하니?
넌 뭘,
넌 뭘 봐, 뭘 봐, 뭘 봐!
뭘 보고 있어, 이씨.
베이비람? 암?
아기 팔?
Get to the new safe zone. Gas is closing in.
빨리 가, 빨리 가!
Allied U A V overhead. Hunt them down.
어, 나, 나도 사고 와야겠다, 이거. 궤도 한번 돌려봐야겠다. 우리 궤도 돌리짱. 하면 남는 돈 좀 줘.
야?
그거 다 쓰고.
Friendly recon inbound.
U A V beginning flyover.
Recon coming up.
가자!
Head for target location.
Setting rally point.
암벽 등반하세요?
어, 어, 굉장히 다리 아플 듯.
You've got gas moving in.
U A V is out of fuel. Returning for U A V is out of fuel.
어, 얘들.
Returning for U A V is out of fuel.
왜, 이 친구 왜, 왜
Returning for
Setting waypoint.
점점 이쪽으로 오지?
resupply.
암벽 등반 시작!
뭔가 느낌이, 느낌이 좀 쎄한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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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온다. 보, 보는 거 아니야? 기절 던졌고! 안 맞았고!
가빠우.
Start in play.
기절 맞았고! 하나 갑바 깨졌고!
Back on the way.
나 이거 빠진다, 이거. 밑으로 내려갈게, 그냥.
야? 아니, 왜, 걔네도 궤도 정착인 건가?
여기 위로, 오른쪽 돌자, 이거.
Requesting recon overflight.
U A V beginning flyover.
어떻게 알았지?
우연, 우연이겠지.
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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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There's some ammo.
안 돼, 안 돼! 쭉쭉 가, 쭉쭉!
아니, 어떻게 알았디?
우리가 오는 걸 어떻게 알았디?
지금도 아는 것 같은 느낌이야.
좀 더 오른쪽 돌까?
U A V is out of fuel. Returning for resupply.
이게 안 올라가죠?
나 보고 있는데?
하나 자빠짐.
어, 얘들, 얘들 좀 이상했어요.
얘는 뭐지?
좀 쎄하네요, 얘들. 그러니까 이게 따라와서 계속 오고 있었거든요. 뭐 그, 그렇습니다, 뭐. 예.
어, 잡았으면 됐지 뭐.
예. 근데 왜 이 서클에 세 팀밖에 안 남았을까요? 여러분들 금방 그라우 성능 봤습니까? 애들 그냥 두드려 팬다니까요. 그러니까 지, 지금 사, 어?
판다? 에?
어.
예.
그 사, 사거리가 괜찮은 총들은 지금 다 괜찮아요. 그래서 모든 총도 난, 난 좋다고 봐, 지금.
Allied U A V overhead. Hunt them down.
여기 한 팀, 저기 한 팀 좀 찍어줘.
Have a target location.
I've marked our destination.
Final deployment's fueling up
쟤는 그냥 farming 중인 것 같은데?
Setting rally point.
now. Time to wrap this up.
그럼 일단 잡으면 되는 것 같고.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건물 위에 있네.
아유, 진짜 올라가는 거 더럽게 어렵네.
안테나 옥상에 자빠져 있는데요?
Frag on the way.
하나 다운. 일 층에, 일 층에! 아!
일 층이야?
Frag on the way.
일 층 엎드렸다.
Only five remain.
위에 부활키트.
Finish this once and for all.
얘는 어디에 있어요? 이 층?
이 층! 응. 그럼 밑에 살리면 되겠다. 내, 내 돈까지 먹으면 될걸? 아! 제 거까지 먹어야 되네?
아!
와. 나 하나인 줄 알았는데.
저도 하나인 줄 알았어요. 하나 유령이었네.
아깝다. 근데 뭐 이건 별 수 없죠 뭐. 내가 이거 먹을 수 있을까, 피버?
Eyes on care package.
음... maybe? 어, 될 것 같은데요? 가스 엄청 들리네.
유후! 나도 하나 눕히고 하나 눕힐 때 데미지가 기깔 나네. 음. 그라우도 여러분들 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있다.
Setting rally point.
여기 하나, 하나 대기 중. 자빠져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가만히 있어요. 하나.
잡아보자고. 난 kill이 부족해. Kill이 부족해.
Starting play.
제 주황ping에 그대로 있거든요. 정확히. 쟤 나보고 있어요. 일부 안 쏘는 중.
뭐 하세요?
아. <laughs> 와, 나 안 쏘. 끝까지 안 쏘네. <laughs>
Last 둘.
그러면 아까 그 벙, 벙커 있던 애, 여기 있던 애들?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the safe zone.
그럼 우리 이쪽으로? 여기 자리도 좋거든?
Have a target location.
우리 왼쪽으로 쭉? 어디로 일단 뛰었는지 모르니까. 에휴!
Enemy U A V active.
어, 우리 안 보여. 아, 유에이비 들었으면 여기 있겠네.
Tagging buy station.
저기 조심.
Let it go.
벙커도 조심.
어, 벙커다.
Gas is inbound.
너 갑바 아웃이었어요.
쟤 말고. 아, 왼쪽에 하나 더 있다.
Got me targeted.
그 상점 쪽에?
어, 오른쪽 스나다. 오른쪽 빨핑 스나.
잠깐만, 오른쪽 스나 한번 봐볼게.
Enemy cluster strike. Watch your heads.
와, 끝까지 안 내미네.
Designating target for airstrike.
Phoenix three, strike inbound.
일단 나 다시 잡자 자리.
No enemy hits on that run.
왼쪽이 조, 조심해야 되는데.
오른쪽 다운.
Where is 왼쪽? 왼쪽 아직 저기 있나 보다. 어, 이거 아파라.
부활인 것 같아요. 오른쪽 조심해요. 부활인 것 같아요.
확인.
Fighting fit.
이거 뭐냐? 크람푸스냐?
오케이, 제발.
잠깐만 깔고. 아이, 스나로 죽여. 이걸 그라우로 죽여.
힘내버려, 없애버려.
여기 있거든?
Engaging.
더 왼쪽으로 돌았나 보다. 너 죽었다 너. Come on. 나와! 나와!
어, 부활 찍는다, 부활 찍는다.
허이! 안녕하세요! 짜잔! 아, 그라우 좋아. 그라우, 그라우 여러분들 쓸만하네. 어, 그라우 좋아. 지금 뱅가드, 그러니까 지금 칼데라에서 그러니까 중장거리전 할 때 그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 모던 총들이 사거리가 좋다 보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라우 찍기 전에, 아, 그쵸. 모던 총도 좋아요. 아, 좋아. 그라우 좋아. 음. 순간 고민했어. 하디르로 죽일까 그라우로 죽일까. 하지만 그라우 영상을 할 거기 때문에 그라우로 죽였다. 아, 아주 좋아요. 네.
예마링.